안녕하세요. 일신사입니다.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. 이번 사연은 욜로병에 걸린 남편을 사사건건 응징하며 사는 아내분의 서사시인데요. 함께 보시겠습니다. 개 같은 새끼가 누군 놀 줄 몰라 못 노냐? 욜로병 걸려서 주말에 사라지는 게 일상. 어디냐 물어보면 바람 좀 쐬러 나왔다며 간섭 말라 지랄. 갑자기 차 바꾸고 싶다 타령. 10년 된 중고차라도 끌고 다니면 나도 안타깝겠다. 재작년에 산 K7인데 대체 뭐가 어때서 바꾸냐니까 삶도 한 번뿐인데 외제차 타고 싶단다. 외제차 카탈로그 가져와서는 맨날 BMW, 벤츠, 아우디 딜러들한테 전화와서는 이번에 이게 싸게 나왔다면서 한 번뿐인 삶에 특별한 경험 해보고 싶다며 사겠다고 하길래 나도 한 번뿐인 삶에 이혼도 해보고 재혼도 해보고 살도 해보고 싶다니까 입 다물더라. 한 번뿐인 삶에 감옥 한번 가보는 것도 좋지 않겠냐고 감자채 써니까 조용하더라. 맨날 욜로 타령하면서 회사 가기 싫다고 회사 때려치우고 늘 하고 싶었던 작은 선술집 운영하고 싶다길래 나도 회사 가기 싫고 일하는 아줌마 두고서 매일 쇼핑이나 3천만 원어치 하고 싶다니까 또 조용. 돈이나 잘 벌던지 철이나 들던지 아직 K7 할부도 안 끝났는데 무슨 외제차 타령이냐 이 잡놈아. 지금 사는 집도 자기 회사에서 주택 구입자금 지원해줘서 겨우 산 집인데 회사 때려치우고 그 돈 무슨 수로 갚겠단 거냐. 네 삶은 한 번이고 나는 지금 뭐 인생 6회전째냐? 시댁에도 욜로 타령하면서 같이 해외여행 가자고 하길래 너네 엄마 아빠 모시고 너 혼자 다녀와라 하니까 항공권 300만 원짜리 알아보고 호텔 비용도 6박 7일에 200만 원 진짜 황당했다. 이 개그맨 같은 놈아. 겨우 500만 원밖에 안 한다길래 응 그래 500밖에 안 하는 돈 네 용돈에서 깐다니까 갑자기 아시아나 낮 비행기에서 진에어 밤 비행기로 호텔 6박 7일이 3인 47만 원으로 팍 줄더라. 이 불효자 새끼야. 대체 삥땅을 치려고 한 건지 진짜 저렇게 끊으려고 한 건지 멍청한 머릿속 이해하기도 싫다. 욜로욜로 하길래 나도 욜로욜로 하면서 회사 빼고 3박 4일 우리 엄마 아빠랑 제주도 갔다 왔더니 태도 바뀌더라. 욜로적인 척하면서 사실은 알뜰한 새끼야. 회사에 사직서 쓴다고 나도 내 인생 찾아간다니까 직장 때려치우면 이혼이라고 방방 뛰더라. 네 욜로를 나도 꼭 함께 해야 하니 이 로맨틱한 새끼야. 솔직히 이 결혼 생활에 아무런 미련도 없으니까 이혼하자. 어차피 내 명의도 네 명의도 아닌 회사한테 저당 잡힌 집 내가 산 가전이나 처분하면 땡이지 하니까 지도 찔리는 게 많은지 어쨌든 집은 내가 갚고 있잖아 해서 그걸 아는 놈이 직장 때려치운다는 소리가 나오냐니까 왜 자꾸 화만 내고 사람 말을 안 들어주냐더라. 주제 파악도 못하고 욜로거리는 남편 보니까 앞으로 같이 살 마음이 남아있을지도 모르겠다. 이 사랑하는 서방새끼야. 참 속상할 일인데도 글을 재밌게 써놓으셨네요. 쓰니님 딱 제 스타일인데요. 남편분도 완전 무개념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남편분 허파의 바람이 얼른 빠지길 바라봅니다.